자, 7번은 6번하고 똑같은 거니까 직접 해보세요. 자, 8번을 보겠습니다. 0보다 크거나 같고 요 범위에서 fx가 2x 세제곱 빼기 9x제곱 더하기 12x 빼기 1 이렇게 되겠죠. 그죠? 요 범위 안에서 최대 최소를 구하라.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얘를 미분해서 그래프를 그리고 범위를 찾아서 최대 최소를 구하면 되겠지. 그래서 f'x는 6x제곱 18x 더하기 12. 그래서 6으로 묶으면 x제곱 3x 더하기 2. 얘가 0이 되는 값에서 극대 극소를 갖는다. 미분해주면 얼마야? 여기가 1이고 2가 되겠지. 그지? 그래서 증가, f'x가 양수일 때는 증가, 감소, 증가 이렇게 돼요. 근데 나는 범위가 0부터 3까지야. 0은 한 요 정도에 있을 테고 3은 한 요 정도에 있겠지. 이렇게. 0 대입한 값, 1, 2, 3 대입한 값을 다 찾아가야 돼. 0 대입하면 마이너스 1이 나오고 1 대입해볼게. 2 빼기 9 더하기 12 빼기 1. 그래서 이렇게 더해주면 14 빼기 10이니까 이때는 4가 나온다. 자, 2 대입하면 16 빼기 36 더하기 24 빼기 1이지. 자, 요거 계산하면 40에서 얘 빼니까 4 남지. 빼기 1. 아, 여기는 3이네. 자, 이제 3 대입해 볼게. 27에다가 2니까 54, 81, 36. 이렇게 해주면 90이니까 9가 되겠네. 그지? 빼기 1, 빼기 1. 아, 8이 되겠다. 그럼 제일 클 때가 언제야? 마이너스 1, 제일 작을 때가 마이너스 1, 제일 클 때가 8, 이렇게 됩니다. 그죠? 됐죠? 그림을 뭐 이렇게 그린 거야. 이렇게 있는데, 그래프가 이렇게 돼 있는 거지. 그래서 여기가 4고 3이고 여기가 8, 여기가 마이너스 1 이렇게 됐다는 얘기야. 알았지?